안녕하세요. 거북이 재테크 리마입니다. 일 탄에서는 상방이 닫혀있는 몸빵형 부업 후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은 투입한 시간과 관련 없이 능력에 따라 수익이 나는 부업 후기입니다. 먼저 크라우드픽과 네이버 오지큐인데요. 이 크라우드픽은 내가 찍은 사진을 업로드하고 오지큐는 내가 만든 이모티콘을 업로드하면 수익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이때 업로드 자체로 수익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 사이트에 등록한 사진과 이모티콘이 판매로 전환이 되어야 돈이 됩니다. 크라우드픽은 사진 한 장에 오백 원, 오지큐는 이모티콘 한 세트에 천 원으로 판매했는데요. 여기서 수수료가 빠집니다. 내가 사진을 진짜 잘 찍었거나 센스 넘치는 이모티콘을 제작했다면 이 판매 단가와 구입 확률을 높일 수가 있겠죠. 저는 크라우드픽을 통해 약 사천사백 원, 오지큐를 통해 약 칠천 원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소요 시간은 한 번 업로드 하는데 한두 시간 정도 소요되고 그 외 추가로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주기적으로 사진을 업로드하고 제작 이모티콘을 업로드해야 수익이 발생할 확률도 높아지기는 합니다. 저는 한 번 업로드를 한 뒤 잘 안 하게 되었어요. 어려웠던 점은 없었고 판매가 되지 않으면 수익 전환이 되지 않는 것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네요. 좋았던 점은 한 번 업로드만 하면 내가 추가로 신경 쓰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꾸준히 하지 않아서 금액이 적긴 했지만요. 또 내가 찍은 사진 그리고 제작한 이모티콘이 돈이 된다는 부분에서 큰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혹시 오지큐 이모티콘 제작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제작했는지 더보기란의 링크도 한번 참고해보세요. 두 번째는 쿠팡 파트너스와 애드픽입니다. 이 쿠팡 파트너스와 애드픽 모두 내가 생성한 링크를 타고 고객이 물품을 구매할 경우 일정 퍼센트지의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오픈카톡과 같은 기존 에스엔에스에 링크와 공정위 문구를 함께 기재하면 되는데요. 저는 블로그를 이용했습니다. 포스팅 한 건 작성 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고 그 외 시간을 투여할 일은 없었습니다. 물론 얼마를 벌었는지 궁금해서 사이트에 들어가 수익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기는 했습니다. 크라우드픽과 오지큐처럼 꾸준히 업로드를 하고 나름의 노하우가 생겨야 수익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팔 개월간 약 이십만 원, 애드픽은 삼 개월간 약 칠천 원을 벌었습니다. 어려운 점은 블로그를 활용할 경우 저품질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포스팅 업로드를 할 때 조심스럽게 업로드를 해야 하더라고요. 좋았던 점은 내가 소개한 제품을 다른 사람이 구매했다는 것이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또 포스팅을 작성하면서 클릭을 유도하는 문구나 자연스럽게 홍보 포인트를 녹여내는 등 문장 작성 실력이 조금 늘게 되는 것이 느껴지는 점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애드센스 수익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로 네이버 애드센스 수익을 얻거나 티스토리 블로그로 구글 애드센스 수익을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작성한 포스팅에 네이버 혹은 구글 측의 광고가 붙어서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거나 이 광고를 클릭했을 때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인데요. 저는 네이버 블로그로 애드센스 수입을 받고 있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금액은 달랐지만 오 개월간 약 삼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어려웠던 점은 종종 불태기가 찾아오면 업로드하기 귀찮았다는 점이었고요. 좋았던 점은 그냥 지나갈 수 있었던 일상과 생각을 글로 기록해 추억을 쌓기도 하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점입니다. 또 비슷한 사고방식과 꿈을 가진 이웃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점인데요. 댓글로 의견을 나누면서 새롭게 배워가기도 하고 다양한 분들의 의견을 접하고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정진하게 되더라고요. 왜 우리 월급날 보면 돈이 금방금방 빠져나가잖아요. 상방이 열려있는 부업의 경우 많은 금액을 번 것은 아니었지만 통장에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수익이 찍혀있는 걸 보면 내가 가만히 있었다면 들어오지 않았을 돈, 그리고 자동으로 이 돈 버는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부분에서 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하면 다양하고 안 다양하면 안 다양한데 제가 직접 해본 부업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부업을 하게 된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돈이었지만 돈 이상의 무언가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부업마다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있다 보니 저도 여러 가지 일을 해보면서 저에게 맞는 것을 하나씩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직장 월급 이상을 벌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제 후기 영상을 참고해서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